요즘 가을이 너무 빨리 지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원식이형 방에서 가을 물씬 느끼게 해주겠습니다. 동네 뒷산인데 여기서 은행 좀 채취해 가겠습니다. 단풍 하나 득이요. 와, 씨.
아, 씨발 뭔 냄새야. 지랄하지 마 진짜로.
고독하다, 고독해.
아, 씨발.
안녕하세요. 가을이 너무 빨리 지나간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? 여기 단풍 좀부터 체험해 보시죠. 이거 어떻게 하시냐면, 어, 오.
씨발 엎어 날린다 지금. 이 엎어 가도 돼? 이렇게 형.
그럼! 그럼 난 마이클 타이슨처럼 아, 기절.
아, 어, 뭐야 은행 어디 어디다.
여기 가! 가란 말이야! 너 때문에 된 일이 하나도 없어! 이렇게 즐기실 수 있는 단풍존입니다.
요즘 애들 아무도 몰라 그거.
<laughs> 깔면 되잖아요. 네, 빨리 해보세요.
확실하게 이것만 얘기해. 이거 즐기면 끝이야 아니면 더 있어? 이게 끝이라고 얘기하면 할게.
어, 없어, 없어요.
어?
없어요, 없어요.
이게 끝이야?
이게 끝이에요.
가! 가란 말이야! 너 때문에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!
이렇게, 이, 이렇게 해야 된다고요.
하지마 진짜!
가! 가란 말이야!
불꽃 정색하는 원식. 가! 가란 말이야! 너 때문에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! 씨발 새끼야 좀 꺼져! 가! 좀 개... 좀 꺼져! 씨발! 가! 아...
아! 가을의 상징인 바바리맨을 한번. 그리고 여기는 얼음이 있습니다. 흔히 가을을 옆구리 시린 계절이라고 하죠. 아우, 역시 가을이라 그런지 옆구리가 시리네.
병신같이 얼음을 대니까 시리지.
체험해 보시겠습니까?
아, 안, 안 하고 싶어.
이렇게 어디?
안 차가운데?
아, 그래?
싫은데? 아! 싫은데? 아! 싫어. 안 그래도 싫은데 왜 더 싫게? 아, 하지마. 하지마.
한 번만 넣게 해줘. 오늘 안에 한 번만 넣게 해줘.
진짜 한 번만 넣었다 빼는 거다.
알았어.
아, 진짜 한 번만 넣었다 빼는 거야.
한 번만 넣었다 뺄게.
진짜지?
어, 이제 하나만 넣게. 귀 두 부분만.
<laughs> 진짜 잠깐 넣었다 바로 빼야 된다.
알았어, 한 번만 넣게.
아, 진짜 안 되는데. 한 번만 넣었다 뺀다며 개새끼야! 아, 씨발. 아, 원식이형 방 낙엽으로 조직이 끝. 누가 수업 끝이래? 아, 이 개새끼야.
<laughs> 가을을, 가을을 제대로,
아, 아, 아.
제대로 즐길 수 있는 은행존입니다.
이불, 이불 또 빨아야 되잖아.
이게, 이게 진정한.
야, 씨발! 야, 은행 진짜로 있잖아. 하지마, 진짜 하지마. 진짜 하지마!
아, 은행 다 밟았어. 이 씨발, 이거 개똥 냄새 이거. 아, 진짜.
아,
아, 어, 빨리 가을 지나갔으면 좋겠다. 아, 은행 냄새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. 왜 가로수를 은행을 심어가지고.
아! 아. 오, 아우, 씨발.
어, 발 좀 씻어야겠다. 어.
야, 이 개, 아, 나, 너, 너, 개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씨발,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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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아우, 아우, 씨발, 너 이거 밟고 움직여. 아, 어우, 으, 으. 와, 씨발, 이거 좆됐다. 이거 진짜 좆됐다. 이거 이불, 이거는 새로 사야 된다. 이건 진짜로. 야, 이거, 이거는 새로 사야겠다. 뭐야, 씨발, 이거. 내 베개 안에 벽돌을 넣어놨어. 아, 냄새. 씨발.
가을을 충분히 즐기고 계신가요?
뭐냐?
예? 맞아? 메주리 가자. 가을하면 또 메주를 쓰는 계절이거든요.
몰라. 얘도 제법 족같은 애인데 이거, 이거에 아예 못 친다.
어, 흉기에 흉기. 어?
오, 벽돌?
옥상에서 떨어진 메주? 옥덜매?
아, 빨리 옷 빨리 이거 치워.
근데 좀 가을이 좀 모자라지 않으세요?
안 모자라. 빨리 이거 빨리 치워 이거. 아, 이거 어떡하냐 진짜. 은행을 밟으면 어떡하냐 이불 위에다가.
아, 근데 또 낙엽이 더 있는데.
탁구공. <laughs> 어설프게 탁구공이 왜 있냐?
예? 어?
하지마. 하지 말라 했어.
마.
어,
나 진짜 이거 엎어 날린다. 하지 마.
이거 담으려고 하는 건데 왜, 왜요?
아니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아 내가 할게.
아니야, 저, 저, 가까, 가까, 나 이거 뿌릴 거야.
아 내가 할게.
가까우면 뿌릴 거야.
하지 마 진짜.
이거, 이거 주실 거야, 이거 주실 거야.
알았어, 빨리 주워.
주실 거야.
알았어. 내가 주웠어.
아, 감사합니다.
어. 하지 마. 하지 마, 진짜 하지 마. 아, 씨발 이건 진짜 좆됐다. 이건 진짜 은행 진짜 좆됐다.
어, 닭구멍이다. 이거 밟아야.
아 진짜. 아!
미안, 미안해. 이거 미끄러져서 탁구공 밟아가지고. 아씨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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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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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개새끼야. 나 이번 건 진짜 그냥 못 넘어가. 네가 치워. 조다 형들 다 치워야 나올 수 있는 방 바로 시작합니다.
아. 가을은 천고마비의 계절입니다.
족간 소리 하지 말고 빨리 치우세요.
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
아, 나도 치운다. 나도.
왜 나 게임, 게임 할 건데?
아, 좀 그만하고 끝내라고. 카메라 꺼버려야지.